날마다 묵상 최호진 목사입니다. 시월 팔일 금요일 에스겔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묵상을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 새로운 비교화법을 구사하십니다. 애굽의 바로왕과 백성들에게 전달할 말인데 앗수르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였는지를 묘사하고 계십니다. 애굽의 비교 불가한 큰 위엄을 유일하게 비할 수 있는 대상으로 과거의 대제국 앗수르를 택하여 묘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앗수르를 매우 거대하고 높고 아름다운 레바논 백향목이었다고 하십니다. 물이 많고 깊은 곳에 심겨져 그 어떤 나무들보다 클 조건이 완벽했다고 하십니다. 크고 굵은 가지에는 공중의 모든 새가 깃들고 길게 뻗은 가는 가지들 밑에서는 모든 들짐승이 새끼를 낳았다고 하심으로 앗수르가 주변의 모든 나라들에게 미친 막강한 힘과 영향력이 대단했음을 말씀하십니다. 게다가 앗수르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던 나무들이 앗수르라는 백향목을 다 시기할 정도였다고 하십니다. 규모에 있어서도 그렇고 굵고 가는 가지의 내용에 있어서도 그렇고 모양의 아름다움에 있어서 에덴 동산에 있던 나무들도 전혀 비교할 대상이 못 되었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대단하고 아름다웠던 앗수르의 영화는 이미 사라진 과거일 뿐입니다. 교만했기에 하나님이 여러 포악한 나라들을 사용하여 앗수르 백향목을 찍어버렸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애굽의 과거에 대단했던 영화와 대조되는 미래의 패망을 앗수르의 흥망성쇠라는 역사로 가르치고자 하십니다. 역사 그리고 다른 인생들을 통해 저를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제 자신의 과거의 이력, 과거의 영향력, 지금까지의 성장과 생활 환경이 오늘의 제 자신을 교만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어릴 때 젊은 시절에 누렸던 것들, 인정받았던 것들이 얼마나 부질없는지를 그동안도 많이 깨닫게 하셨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대단한 여러 인물들을 접하면서 제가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도 알게 하셨습니다.
주목받으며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리에 오른 인물들이 또 몇 가지 오점이 드러나 한순간에 추락하는 경우도 보게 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누리는 것, 나의, 나의 지위가 결코 자랑하거나 뻐길 만한 이유가 되지 못함을 되새기게 됩니다. 또 나보다 더 많고 강한 것을 가진 자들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면 가장 위험한 인생입니다. 다른 이들에 비해 좋은 환경과 조건에서 살아왔다면 그것도 그저 하나님의 섭리이고 은혜였을 뿐입니다. 징계받고 심판받기 전에 먼저 깨닫고 겸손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애굽에게 앗수르로 교훈하셨듯이 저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는 과거의 영광이 무너져 내리는 인생들의 사례 앞에 오늘도 겸손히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적용을 돕는 질문 첫 번째, 과거의 영광과 영향력, 견고함과 아름다움이 어떤 계기로 완전히 무너진 사례를 알게 된 적이 있습니까? 그 사례에서 무너진 원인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내가 꽤 오랫동안 다른 사람들에 비해 우월하다고 생각했던 나의 면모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과거 앗수르의 대단한 영향력과 그 아름다움, 또 과거의 애굽의 대단했던 위엄이 하나님의 심판 의지 앞에 다 사라져 버렸음을 말씀하시는 주님, 과거 때문에 오늘의 제 자신이 거들먹거리거나 교만하지 않도록 오늘도 저를 돌아보아 더욱 겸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